대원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대원교회 사순절의 짧은 묵상, 예수님 누구십니까? 오늘은 이제 11번째 사순절 11번째 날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되어집니다. 요한복음 1장 38절 말씀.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랍비로 오신 랍비이신 예수님입니다. 작고하신 그 영락교회 원로 목사님이셨던 그 한경직 목사님, 그 한경직 목사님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조만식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민족의 지도자였던 고당 조만식 선생님의 제자가 한경직 목사님이신데, 이 조만식 선생님에 관한 그 일화가 이런 일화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좀 뭐 그 항일 운동을 하셨거나 그 일제 강점기 시대에 여러 가지 그 여러 분의 그 독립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이제 조만식 선생님은 그 가운데서도 이렇게 교육적으로 또 민족의 정신을 불어넣고 그런 것들을 세워가시는 그 일들을 하셨던 분으로 굉장히 우리에게 익숙하게 다가오십니다. 근데 이제 그 조만식 선생님의 그 일화를 보면 이런 일화가 있어요. 평양에서 출생하셔가지고요. 대략 조만식 선생님은 그 교육 사업을 좀 길게 하셨나 봐요. 그런데 이제 그걸 하시면서 또 평양에 있는 그 청년들과 함께 뭐 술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노는 것도 즐겨 하셨답니다. 이제 그렇게 뭐 계속 어떻게 보면 목적 없이 그렇게 하루하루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어느 날 이 어렸을 때 같이 한학을 공부했던 친구가 조만식 선생님을 찾아와요. 그리고 조만식 선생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죄 되는지 알고 있는가? 이대로 가다가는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일세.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친구가 계속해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정신을 차려 옳게 살아야 하고 신학문을 배워야 하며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 친구의 이야기가 굉장히 깊은 울림을 주었나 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조만식 선생님이 함께 술을 마시던 그 친구들을 다 불러 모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네들과 노는 것은 오늘 저녁이 마지막이 될 것일세. 나는 예수를 믿기로 했네. 이렇게 선언하시고 그때부터 조만식 선생님의 삶은 정말로 이제 180도 바뀌게 되고 전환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조만식 선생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 모두가 만나고 배워야 할 랍비 선생님, 스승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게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셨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선생님 또 주님이 되어서 종과 같은 사람들의 발을 씻기셨고 삶으로 말씀으로 그들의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나고 그런 예수님께 말씀을 듣고 배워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러분 보십시오. 시몬은 예수님을 만나서 베드로가 되었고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 바울이 되었고요. 깡패 김익두는 예수님을 만나 목사 김익두가 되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제가 이렇게 변화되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릴 적 그 모태신앙의 그 감사함에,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감사하게 성장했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긴 그런 시기를 지나가고 난 다음에 어느 순간 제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만났을 때 정말로 삶이 변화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신학교 때 처음 면접 보러 갔을 때는 저 인상 보시고 교수님이 그 자네는 안 될, 저기 목회를 하면 안 된다고 그러셨어요. 그분이 누구신가 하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래전에 저희 그 몇 해 전에 전교인 수련회 할 때 그 말씀 전해주셨던 대지교회 최무열 목사님. 이제 그때는 저희 학교 그래도 뭐 총장님도 하시고 이제 교수님이셨거든요. 그런 말씀 제가 들었어요. 근데 정말로 말씀이 삶을 변화시켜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부족한 저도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랍비로 만나서 삶의 전환점이 이루어진 것을 봅니다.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랍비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셨습니다. 여러분, 랍비로 오셨다는 것은 그냥 선생님으로 오신 것 아니고요. 우리의 구주로 또 생명으로 길로 진리로 또 영원한 가르침의 은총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랍비이신 예수님은 모든 허탄한 죄로부터, 구습으로부터, 인습으로부터, 왜곡된 지혜로부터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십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의 걸음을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걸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내일 이 시간 우리는 또 새로운 말씀으로 새로운 모습의 예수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들 들어가십시오.